오늘 이제 말씀드릴 이제 분들은 저희 이병헌님, 그다음에 박희순님, 그리고 김영민님, 그리고 배우는 아니지만 우리 탁재훈, 뭐라고 연예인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분 이렇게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분들 공통점이 있을까요? 사실 약간 우리 표현에 조금 이상한 표현이 좀 약간 개기름 같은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그거. 네, 안녕하세요. 모디 주치 강봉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예고해드렸던 것처럼 50대 남자 배우들의 어떤 멋진 공통적인 특색 또는 이분들은 왜 이렇게 나이가 안 들어가지? 이런 정도에서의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흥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특색들이 다 있거든요. 영상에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릴 이제 분들은 저희 이병헌님, 그다음에 박희순님, 그리고 김영민님, 그리고 배우는 아니지만 우리 탁재훈, 뭐라고 연예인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분 이렇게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분들 공통점이 있을까요? 사실 뭐 조금은 각져 보이는 얼굴일 수도 있고요. 탁재훈 씨 같으면은 좀 뭘까? 조금 영해 보여지는 그런 느낌들이 조금 더 강한 느낌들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공통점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공통점이 좀 있거든요. 첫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은 일단은 얼굴에서 일어나는 저는 광택감이라는 표현을 써요. 약간 우리 표현에 조금 이상한 표현이 좀 약간 개기름 같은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그것보다는 조금 더 좋아 보여지는 느낌 속에서의 번들번들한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표면 자체가 굉장히 팽팽해 보여지고 그 다음에 매끈해 보여지는 느낌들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이 느낌 자체가 막 주름이 없고 이거랑은 다릅니다. 이거는 눈가의 주름이나 이런 미간의 주름이나 이런 느낌들은 사실 남자 배우들은 여성 배우들보다는 조금 더 살려놓는 편이거든요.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고 보기 좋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표정은 살려놓은 상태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냥 전체적인 어떤 피부의 질감이 좀 좋게 보여지는 그런 쪽에 대한 플랜, 이제 그 상황이 첫 번째 한 가지가 되고요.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상황들은 남자, 여자 사실 조금 다 공통적인 얘기기는 한데, 눈밑과 앞볼 라인에서의 꺼지지 않는 느낌들 또는 그 공간에서의 연결됨이라고 그냥 표현을 해드리면 돼요. 사실 앞광대의 중요성은 이거는 우리가 영페이스에서의 항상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이분들의 모습 자체가 앞볼도 있기는 하지만 눈밑 자체가 훅 꺼지지 않는 느낌들로 만들어 나가도 있어요. 그래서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여성의 얼굴에서 지향하는 대로 여기서 하트 쉐입으로 해서 동그란 그리는 것만 요구하진 않아요. 물론 그렇게 보여지는 분들도 사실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들이 아니라 앞볼과 눈밑의 모습 자체가 크게 꺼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공통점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무엇을 통해서 피부가 광택이 나고 단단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느냐? 사실 뭐 종류 되게 많아요. 사실 할 게 되게 많긴 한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엘라비에 리투오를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엘라비에 리투오는 이제 인체에서 추출한 이제 진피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안 좋은 인자들은 다 빠진 순수한 진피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성분을 직접적으로 피부에다가 콜라겐이죠. 결국에는 피부에 넣는 콜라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직접적으로 진피 성분을 주입을 하도록 되어 있고, 이 성분 자체가 피부를 굉장히 튼튼하게 쫀쫀하게 즉각적으로 땅땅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얼굴에 전체적으로 사용되는 어떤 스킨 부스터의 종류로서는 저는 리투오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앞볼과 눈 밑에 이제 약간의 볼륨감 또는 꺼지지 않는 느낌에서의 조금 만들기 위한 방법으로서는 필러를 써도 되고요. 근데 지금에서는 저는 울트라콜 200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콜라겐 볼륨 부스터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천천히 잔잔히 차오를 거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전체적으로 약간의 볼륨감, 이질적이지 않는 볼륨감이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사실상 얘도 콜라겐 자체이기 때문에 피부 자체도 좀 튼튼해지거든요. 피부도 좀 튼튼해지고, 그 다음에 약간 광택감과 질감도 좀 좋아지고 볼륨도 좀 채워져주고, 그래서 안쪽에는 울트라콜 200을 좀 사용하는 거고요. 볼륨을 채워주기 위해서 조금 더 표면 쪽에서는 리투오를 사용해서 표면에 조금 피부 장벽 자체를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 드리는 동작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50대 영해 보이고 영포티는 아니고 영피프티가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모습을 한번 같이 한번 비교해 봤고요. 실제로 좀 사람의 얼굴은 다 다양해요. 다 다양하기 때문에 수많은 플랜과 수많은 시술들의 조합들을 통해서 우리는 더 좋게 만들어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우리가 어떤 외모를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어느 정도 남자들의 자존감 또는 어떤 활력 징후 이런 거랑도 충분히 더는 같이 다 나갈 수 있는 자신감 뭐 이런 것들이랑 같이 갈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자신감이 생기려나 뭐 사실 조금 물음표 던지지 마시고 한번 같이 상의해 보면서 또 우리는 얼굴 좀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